네, 남자 여자 사주 각각 준비했거든요.
네.
둘의 궁합이 어떤지, 각각의 성향은 어떤지 한번 봐주세요.
음.
남자 팔십육 년 오월 팔일생 없이 가도 되나요?
성함이? 어, 뭐 그냥 한번 해봅시다.
네.
여자는?
여자 팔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.
지금 둘 사이가 부부예요? 그것도 안 알려주나요?
네네.
어쨌든 애정에 대한 궁합을 물어보는 거죠. 뭐 사업적 파트너가 아니라.
네네네. 네. 현재는 남입니다. 네, 과거의 연인이었어요.
음, 이, 삼 년 안에 이별을 했어요?
정확한 그 날은 모르는데 아마 그쯤이었을 것 같아요.
시기는 모르. 음. 음. 결혼을 했어도 어려웠을 거고 길게 갔어도 어려웠을 거예요.
왜요? 어떤 이유인가요?
이게 이 남자라고 주신 사주팔자를 감당하기에 여자분이 조금 버거웠을 수도 있어요.
네. 아, 남자가 센가요?
쎄 안 쎄를 떠나서 아까도 말했지 기질 차이 성향 차이긴 하는데 조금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. 한 곳을 바라보지 않아.
음,
그리고 남자 같은 사주에 있어서 끼가 무척 많아야 돼요. 재주가 많아야 되고 여자한테 이성적인 끼를 발산해가 아니라 전체적인 누구든 사랑을 많이 받아야 되고 돋보여져야 되고 이 사람은 왕이 돼야 되는 사주인데.
남자분이요?
응.
직업적으로 보면은 네, 지금 현재 그런 직업이네요.
음, 그래요?
음, 음.
요 을축생의 여기 섣달 스무날은 섬세하기도 섬세해야 되고 꼼꼼하기도 해야 되는데 그 기질적으로 조금 다른 거지. 음, 조금 이제 좋아했을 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좋아할 때 바깥으로 대놓고 막 허세를 부리고 끼를 부리고 좋아하는 건 남자 측이라고 하면, 좋아해도 내적으로 좋아해야 되고 내가 좋아하더라도 내 사람과 좋아해야 되는 게 요 여자분의 사주인 거지.
여자의 성향은 어떤가요?
성향 자체는 이 사람도 대외적일 땐 대외적이고 뭐 앞을 나설 때 못 나서는 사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은 공과 사를 구분하려고 이렇게 선을 긋는 사람이에요.
음,
그런 사람이에요. 사주에 대해서 이렇게 풀 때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해줘야 내가 뭐 맞아요 아니에요를 넘어가는데
네, 네. 아, 이게 저기, 여기서 제가 왜 말씀을 못 드리냐면 어떤 게 나온 게 없어요.
음, 음, 음.
이 여자의 성향에 대해서 뭐 알 수 없어요.
음. 아, 몰라서? 어, 알 수 없는.
네.
어쨌든 <laughs> 그래요. 그래서 안땅 기주의 여자분의 사주팔자라고 하면 누군가를 케어해주고 챙겨주고 이런 걸 무척 잘하는데 이 그렇기 때문에 둘을 만났을 거야.
음,
약간의 모성의 끼가 있기 때문에 이, 이 남자를 조금 케어해주고 편들어주고 역성 들어주기 위해서 만났다고 하면 요 이렇게 나라찬 대주가 본인이 감당하기엔 무척 강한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 대 이렇게 밖에 생활을 활발히 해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버거웠을 수 있어서 이별의 공방이 들어온다. 왜 내가 이, 삼 년이라고 말을 했었냐면 올 고비 내년 이천이십이 년까지가 지나야 결혼을 하든 뭐를 하든 살든 뭐 이게 들어오는 사람이었고 합궁을 했다고 하면 너무 일찍이 하면 안 됐었다 라고 보여져요. 그래요. 그래서 근데 이 을축생의 둘, 어떻게 보면 을축생에는 다시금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싶어 하는 형국이 있거든.
네. 여자요?
응, 가정을 꾸린다든지 이렇게 하는데, 이 병인생의 나라찬 대주 남자 같은 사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있어야 돼.
네.
아니면 일적으로 바쁘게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더 커서 바쁘게 움직일 거예요.
이 남자분 내년 운세는 어떤가요?
바빠요. 바쁜데 참 이게 잘 타야 돼요, 기운을.
네.
이 병인생의 호랑이띠가 일은 들어오는데 구설 시비가 이런 게 조금 잡힐 수 있어요.
어.
이슈화가 되기 쉬워요. 대외적인 직업이라고 하면 그 이슈와 구설을 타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사람한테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데, 여기서 욕심 부리면 화가 될 수도 있지.
음.
욕심은 부리지 말아야지.
선생님 아마 이 두 사람을 알게 되면은 놀라실, 놀라실
아, 누군데? 정말 정말.
그 지금 현재 가장 이슈되고 있는 분들이에요. 그 K배우 김선호 씨와 전 여자친구 최영아라고 하는 분입니다.
음...
알고 나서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세요? 틀린 것 같아요? 맞는 것 같아요?
모르겠어. 그거는 뭐 피디님의 <laughs> 결정이지만, 요 어쨌든 여자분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? 다시 이렇게 그냥 자기 살돌이 잘 살 것 같아. 올해 자기도 재수가 없었어. 운이 없었어. 그리고 문어발식으로 살면 안 되는데, 이, 이 문어발식이라는 게 이 남자 만났다 저 남자 만났다 이 남자 만났다 라고 표현을 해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겠지만, 내가 말하는 문어발식에 있어서는 감정적인 이별을 끊어내지 못하는 사람. 그러니까 뭐 옛사람이 돼서 다시 오면 또, 그러니까 마음의 정이 약한 사람이지. 어떻게 보면 스스로는 남들이 질타해서 뭐 이슈까지 저렇게 되니까 속사정도 깝깝하고 답답한 형국이겠지만, 이 을축생의 요 사람은 조금 외로움에 감정에 치우쳐서 행동을 하고서 본인 스스로 후회할 때도 많아. 이 상황이 놓여진 게 좀 속상할 수도 있어. 막, 막 우스고 좋아서 뭐 돈 때문에 그랬네 뭐 때문에 그랬네가 아니라 감정 때문에 그랬을 확률이 조금 더 높고, 스스로도 뭔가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뚜렷하게 지금 너무 뭔가 코너에 몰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래서 새로운 공간이라든지 상황이라든지 잘 만들었으면 좋겠고, 요 병인생의 월팔이라고 하면 다시 재기해서 내가 볼 때는, 근데 사람이 만들고 뭐가 하고 하는 거지만 본인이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고 뚜렷한 사람이고 주관이 확립한 사람인데 감정에 동요된 게 조금 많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뭔가 재기가 됐다든지 뭔가 했을 때 스스로의 힘을 많이 믿었으면 좋겠어.
음,
그러니까 지지해주는 힘들을 믿어야 되는 거지 돈 때문에 굴러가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지.
음.
왜냐면 이제 이 한 사람으로 그냥 사주든 영이든 이렇게 뛰었을 때 보면 혼자만의 좌지우지가 아니라 기업이 됐든 사업이 됐든 하고 싶지 않은 것까지 이끌어지면서 지금 이 상황이 된 것도 있다. 이 사람을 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. 인간의 바람만 조심했으면 좋겠다.
그리고 선을 넘지 말아야 될 거는 안 넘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팩트 얘기해주고 싶고, 마음의 상처 여린 거는 무척 여릴 텐데 대범해 보여도 여려요. 근데 둘 다 그랬어. 그런 감수성은 좀 있었어. 그래서 뭔가 이 여자도 측은지심에서 챙겨주고 싶고 이 남자도 위로받고 싶고 위안받고 싶고 이게 있었거든.
잘 맞는 궁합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건가요? 궁합으로 보면?
근데 합이라고 하기에는 이 여자는 소유욕이 조금 있어서 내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게 있었을 거야.
네.
근데 그러기엔 이 사람은 이제 튀쳐 나오는 거지. 치고 나와야, 내가 그랬잖아. 여기서 빛나야 되고 저기서 빛나야 되고 끼가 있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부부의 인연으로 봤을 때는 내 남자 끼가 많아갖고 사업하고 돈 벌어오는 건 좋지만 너무 끼 많아서 여기 웃어주고 저기 웃어주는데 좋은 건 아니잖아.
음.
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은 누군가의 연인이라고 하는 것보다 조금 일적인 집중이 조금 많을 거예요. 근데 본인의 의지가 아니고 타의의 의지여도 뭔가 업을 떠나지는 않을 거예요. 업을 떠났다가 하더라도 조금 재기가 됐다든지 아니면 뭐 새롭게 인연이 됐다, 뭐 그렇게 할 걸로 보여요.
이 정리하자면 이 여자분이 이번에 이 지금 논란을 일으킨 거는 악의적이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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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순간적인 치밀어 오름에 있지. 이 사람도 악 없는 사람은 아니야. 근데 약간 혼자만의 것은 아니다. 혼자만이 이 사람 바보되라 이렇게 한 건 아니었을 거고 주변에 입김도 있었을 것 같아. 그래서 아 그래? 그런 거 있잖아요. 옆에서 바람 불어주면 너 진짜 억울한 것 같아 라고 하면 아, 억울해. 근데 속상하다 하고 끝나야 되는데 억울해 억울해 하면 아 진짜 억울한가? 억울했나? 이렇게 사람이라는 게 충동적이어지잖아요.
아,
근데 이 사람, 이 여자분의 운기조차 사실은 올해가 나가는 삼재에 별로 좋지를 못했어. 이 사람도 화를 입고 관재가 끼는 사주다 보니까 이 사람 이슈 그래도 내가 볼 때 십이월, 일월 내년 뭐 잘하면 뭐 일월, 이월까지도 그래도 조금 끌고 갈 거야. 이게 좋다 싫다. 사람들한테는 뭐 가십거리가 중간 좋아갖고 이렇게 없어지겠지만 자기한테 잔상은 뭐 상반기까지, 내년 상반기까지는 본인이 끌고 갈 거예요. 음, 음.
음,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기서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